이야, 봄이 되니까 꽃봉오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많이 올라왔는데 얘는 조금 더디 자라고 있어요. 저 같네요. 되게 더디 자라는 아이. 제가 들고 가고 있는 책은 감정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라는 책입니다. 리사 펠드먼 베럿의 책이고요. 되게 어려워요. 어려운데 너무너무 좋은 책입니다. 하하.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런데 책상 상태가 진짜 너무너무 어지럽네요. 일단 청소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와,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이제 오늘 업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요. 제가 이틀 전에 발치를 했었는데 그 발치한 게 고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거의 이틀 동안 약 먹으면서 거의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서야 밀린 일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어떤 책에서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를 읽었습니다. 솔개는 총 수명이 80년인데 50년째 어떤 행동을 하지 않으면 나머지 30년을 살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50년 정도를 산 솔개는요, 부리와 발톱, 깃털이 노화가 심하게 진행되어서 생존이 불가능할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개는 바위산의 정상으로 날아가요. 그리고 바위에다가 자신의 부리를 쪼아서 다 부서뜨립니다. 바위를 부서뜨리는 게 아니고 자신의 부리를 다 부서뜨려요. 그리고 부리가 다시 자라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렇게 해서 부리가 다 자라면요, 자신의 늙은 발톱을 하나씩 다 뽑습니다. 그리고 발톱이 새롭게 자라나길 기다리는 거죠. 마지막으로는요, 그렇게 자라난 발톱으로 모든 깃털들을 하나씩 다 뽑습니다. 그렇게 몇 달 동안의 인고의 과정을 거치면 솔개는 완전히 환골탈태를 해서 나머지 30년을 더 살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충격적이지 않으신가요? 이 이야기를 듣고서 한동안 벙쪄 있을 정도로 생각이 몰아쳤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이미 노화해 가는 지식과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좀 더 넓게 배우고 공부해서 새로운 존재로 탈바꿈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인간은 평균적으로 태어나서 한 25년 정도를 배우는데 시간을 보내고 이제 나머지 50년 이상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기술로만 살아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실 배움은 끝이 없어야 하는 건데 말이죠. 삶의 경쟁력이란 게 이 배움을 지향하는 태도, 이것 하나로 아주 큰 차이가 생겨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특히 저는 우리 우구님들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유튜브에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재미난 영상들이 넘쳐나는데 이 우기부기TV 같은 독서와 자기계발 이런 주제의 채널의 영상을 보고 계시는 거니까 일단 배움에 대한 태도부터 이미 성공의 잠재력이 충분하신 분들이신 거죠. 그래서 제 채널을 봐주시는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하면서도 또 한편으로 제가 정말 존경하는 이유입니다. 아무튼 세상은 정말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솔개처럼 우리 정신에 노화된 부리와 발톱, 깃털을 근본부터 새롭게 변화시키는 과정이 없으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인물은 썩고 흐르지 못하는 피는 굳습니다. 강처럼 계속 흘러야 하는 것이죠. 솔개의 이야기가 너무 감명 깊어서요. 관련 자료들이 더 있나 찾아봤어요. 그런데 정말 솔개 이야기보다 더더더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솔개 이야기가 순뻥이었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한동안 경영업계에서 정말 사실인 것처럼 회자되던 이야기였다고 하는데 한 기사에서 이 솔개 이야기의 진위 여부를 조사했더라고요. 조류학자들에게 문의해본 결과 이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부리가 부러지면 먹이를 먹지 못해서 얼마 못 가 죽는다고 해요. 이 이야기가 어디서 시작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야기의 원 저작자는 우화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이야기가 퍼져나가는 동안 여러 강연계에서 서서히 진짜인 것처럼 둔갑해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제가 읽었던 책에까지 진실인 것처럼 적혀 있었던 거죠. 솔개에게 아주 큰 감명을 받고서 이게 사실이 아니란 걸 알게 되니까 진짜 좀 허망해지기도 했고, 이런 내용의 진위 여부도 확인하지 않고 책에다 실어놓은 것까지 조금 화가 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이 변화의 중요성, 배움의 중요성을 깨달은 것은 바뀐 게 없으니까요. 그리고 또 진실된 지식에 대한 경각심도 배울 수 있었던 기회여서 그래도 나름 뭔가 배움을 얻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좋게 좋게 생각을 하려고 했습니다. 아무튼 이 우화 속 솔개처럼 나의 이 정신 속에 혹시 굳어가는 피가 있다면 계속 잘 흘러갈 수 있게 배움의 펌프질을 열심히 해줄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을 해봤어요.
으아, 현재 시각은 12시 20분입니다.
오전에 열심히 또 일을 하다가 이제 좀 쉬었다가 다시 또 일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점심을 먹긴 해야 되는데 점심 먹기 전에 축구 연습을 조금만 더 하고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의 사이사이에 10분이더라도 단 10분, 15분 요 정도씩 자꾸 훈련을 하려고 해요. 팔굽혀펴기를 한다든지 축구 연습을 한다든지 기타 연습을 한다든지. 이 짜투리 시간에 정말 위대한 힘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짜투리 시간 이용해가지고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걸로 공중볼 터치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동은 뭔가 장비빨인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벌써 땀에 쩔어버렸습니다. <laughs> 지금 이걸로 재고 있는데 13분 했어요. 원래 땀이 좀 많은 체질이라 13분 정도만 해도 이렇게 땀 범벅이 됩니다. 이거 최근에 제가 평소에 운동량을 좀 제대로 좀 체크를 해보고 싶어서 갤럭시 P2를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맨날 착용을 하고 있는데, 수면 패턴도 잘 기록해주고 운동할 때마다 운동 시작을 눌러놓고 이렇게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핸드폰 어플로 기록된 것들을 정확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오늘 제가 열심히 한 것들이 여기에 이렇게 기록이 나오는데, 방금 운동한 것도 바로바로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마다 이렇게 기록을 해둡니다. 제가 일기를 쓸 때도 그냥 그날 그날의 어떤 감상평만 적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도 상세하게 기록을 해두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매일 이렇게 저의 독서노트와 매일매일의 자기계발 일기들을 이렇게 남겨두고 있어요. 실패야말로 앞으로 나아가는데 꼭 필수적인 과정이란 것을 배울 기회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저의 생각들을 기록해두고 있는데요. 이런 매일의 일기들은 제가 일기 딜리버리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매일매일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기록하는 걸 정말 좋아해요. 기록하려고 태어났나 싶을 정도로 기록을 사랑합니다. 저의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하고 저의 생각을 기록하고 영화 한 편을 봐도 그 영화에 대한 감상을 기록하고 책을 보면서도 시시때때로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우구님들도 꼭 이렇게 기록 습관을 들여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장담컨대 기록하는 습관만 들이면 정말 인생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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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변화가 찾아올 것이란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수를 또 하고 옷을 또 갈아입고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벽을 타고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무슨 꽃인지 잘 모르겠어요. 계란을 사러 왔습니다. 집에 계란이 떨어져 가지고 계란을 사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점심을 먹어야 돼요. 너무너무 배가 고픕니다. 아, 먹는 게 제일 좋아. 아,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졸린 상태예요. 밥만 먹으면 졸려가지고 부끄러움이 많아서 사람들이 있으면 말을 못합니다. 부끄러움이 많아서 사람들이 있으면 말을 못합니다. 저는 진짜 밥만 먹으면 진짜 한 1, 2분도 안 돼서 바로 식곤증이 막 몰려오거든요. 이 본능에 아주 정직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졸려가지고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누워서 자는데 오늘 밥을 먹은 상태라서 누우면은 위액이 역류하니까 여기 엎드려서 자도록 할게요. 와, 정확히 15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엎드려 잤더니 허리가, 이건 식도를 보호하려고 허리를 아작내는 거래요. 이게 월싯이라는 동작인데요. 이게 저도 한 달 전에 알게 된 운동 방법인데 진짜 좋은 운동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루에 한 30초씩 유튜브에 월싯이라고 이렇게 검색하면 정확한 자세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우구님들도 하루에 조금 조금씩 이 월싯 동작을 해보시면 진짜 허벅지 운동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한번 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뭔가 막 바늘로 쪼는 듯이 엄청난 자극이 막 들어옵니다. 저는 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구님들도 오늘 하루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